감사합니다. 늘 좋은 날 되세요. 삶을 즐겨라. 기쁨을 퍼뜨려라. 사랑을 나누라. 오늘도 네가 있어 마음속 꽃밭이다. 나태주 시인님 감사합니다. 행복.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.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. 외로울 때 혼자 부를 노래 있다는 것. 우리는 이미 행복한 사람. 풀꽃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는 소유했던 것들과 기억들을 두고 간다. 사랑만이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것. 그것만이 한 생에서 다음 생으로 우리가 가지고 가는 모든 것. 옳고 그름의 생각 너머에 들판이 있다. 그곳에서 당신과 만나고 싶다. 영원히 그 풀밭에 누우면 세상은 더없이 충만해 말이 필요 없고 생각, 언어, 심지어 서로라는 단어조차 그저 무의미할 뿐.
내 영혼에서 들리는 행복의 목소리. 지은아, 사랑해. 기쁨과 평화의 주문. 나는 지금 신의 눈 앞에 있습니다.
지금 기쁘고 우리 바로 미소 지어요. 안녕.
감사합니다. 늘 좋은 날 되세요.